대결입니다. 첫판 시작됐습니다. 번쩍 뜹니다. 자, 맞배지기 시도. 그리고 잡채기 오창록.
잡채기 갑니다.
오창록의 잡채기. 이제 백두급의 팔 강에는 영암군 선수들이 한 명도 진출을 못했거든요.
네.
장성호 장사마저도 탈락하면서 지금 희망은 영암군 민속씨름단 오창록에게 모두 지금 희망이 걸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 공교롭게 삼 차 대회 때 많은 장사패들 가져갔는데 오창록 장사만 못했어요.
맞아요.
반.
오창록 이승욱 시작됐고요. 오창록이 밀어봅니다. 밀어붙입니다. 두 번째 판 승리. 난 에너지를 모래판 위에 뿜어내고 있는 오창록.
네, 여기서 상대가 도망가는데 끝까지 다리 샅바 놓지 않아요.
네.
네, 그러면서 스텝이 꼬여 있는 상태에서 바로 마무리하네요.
네. 삼 차 대회 때 김보경 장사에게 장사를 내주면서 어, 더욱더 이제 실력이 향상됐다는 부분은 이 수비 면에서 상대에게 쉽게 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좀 많이 느낄 수 있, 있었거든요.
그렇죠. 이 과거에는 오창록 선수가 이 공격 후에 수비에 맨날 당해서 넘어진 경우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공격을 의외로 잘 방어하고,
맞아요. 네. 네.
네, 양 선수 자세 잡는 게 굉장히 신중합니다. 앞다리 갑니다.
자, 세 번째 판입니다. 세 번째 판! 만에 하나!
자세가 오른쪽 낮추면서 다리가 들어오면서 찰나에 들어오는 힘과 한 템포 쉬고 들어오는 힘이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.
네. 아.
자, 그렇다면 오른다리가 들어왔을 때 한 박자 쉬고 이제 시작을 부르면은 이러한 이 타이밍 씨름이 약간 멈출 수가 있습니다.
예. 자, 이번엔 오창록은 경고가 하나 있습니다. 자, 오 초 잡채기! 빗장에 이어서 갑자기 좀 차가워지기 시작했고요.
그렇습니다. 이게 두 판을 연-, 이기고 있다가 연달아 두 판 치게 되면 심리적으로 압박이 오게 됩니다.
네.
자, 자신감이 훅 올라왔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니까 여기서 반대로 이승욱 선수에게는 자신감이 배로 또 증가되거든요. 자, 지금에서는 움직임보다 다, 다 봤다리!
자, 밭다리! 밭다리! 오창록!